혹시 이런 느낌 받아보신 적 있나요? 아무리 잠을 자도 피곤하고 얼굴은 푸석푸석하고 소화도 잘 안 되는 날들. 이럴 때 몸속에 독소가 쌓였다는 신호일 수 있습니다. 오늘은 여러분의 몸을 가볍게 만들어줄 몸속 독소를 줄이는 음식 조합을 알려드리겠습니다. 건강한 노후 해독이 시작입니다. 1. 양배추 브로콜리. 이 두 가지는 해독의 대표 선수입니다. 양배추에는 비타민 U가 많아 간을 보호하고 브로콜리는 설포라판 성분이 몸속 독소를 분해하는 효소를 활성화시킵니다. 같이 볶거나 데쳐서 드시면 간 기능 개선과 해독 효과가 배가 되어 특히 식사 중에 한두 젓가락씩 자주 드시면 좋습니다. 2. 마늘 양파. 이 조합은 혈액 속 독소 제거에 탁월합니다. 마늘과 양파에는 유황화합물이 풍부해서 몸속 노폐물을 없애고 혈액을 맑게 해주는 효과가 있습니다. 단, 생으로 먹으면 자극이 강하니 가볍게 익혀서 반찬으로 곁들이는 게 좋습니다. 3. 레몬 미지근한 물. 공복에 레몬 한 조각을 미지근한 물에 타서 드셔보세요. 레몬의 구연산이 몸속 노폐물 배출과 간 기능 활성화를 돕습니다. 찬물보다는 미지근한 물에 타야 흡수가 잘 되고 위에도 부담이 없습니다. 하루를 개운하게 시작하는 최고의 조합이에요. 4. 현미 미역. 현미에는 식이섬유가 많고 미역에는 알긴산이라는 성분이 있어 몸속에 중금속과 독소를 흡착해 배출시켜줍니다. 밥을 지을 때 미역을 잘게 썰어 넣어보세요. 씹는 맛도 좋고 자연스럽게 해독밥을 완성할 수 있습니다. 5. 녹차 레몬즙. 녹차 속 카테킨은 강력한 항산화 성분이지만 레몬즙과 만나면 흡수율이 5배 이상 증가합니다. 이 조합은 세포 노화 방지와 독소 제거에 효과적이에요. 단, 카페인이 부담스러우신 분은 저녁보다는 오전이나 점심 이후에 드시는 게 좋습니다. 6. 사과 케일. 사과의 펙틴은 장 속 독소를 흡착해 배출, 케일의 엽록소는 혈액 속 노폐물 해독에 도움을 줍니다. 이 두 가지를 함께 갈면 아주 좋은 해독 주스가 됩니다. 사과 반 개, 케일 한 장, 물 한 컵만 넣어도 충분히 상쾌하고 부드러운 맛이에요. 여러분, 해독은 특별한 약이나 단식이 아니라 매일의 음식 선택에서 시작됩니다. 오늘 알려드린 음식 조합을 꾸준히 실천하시면 몸이 한결 가벼워지고 피로도 훨씬 줄어들 거예요. 여러분의 건강한 하루를 위해 좋아요와 구독으로 함께 해주세요. 다음 시간에도 건강하고 유익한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